안녕하세요. 교품아 원장 임지혜입니다. 어머님들 교품아라는 이름이 생소하시지요? 이번에 동탄에 새롭게 개원하게 된 교품아는 교과서를 품은 아이들이라는 학원이고요. 교과서를 품고 세상을 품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라는 곳에서 배움의 기쁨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설립된 학원이에요. 아이들이 학교 수업 시간에 사회나 특히 과학 수업을 들으면서 어, 이해가 되지 않아요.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시험은 원래 오십 점, 육십 점 맞아요 라고 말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고민하다가 교과서를 직접 읽히고 어휘 학습을 하고 예문을 찾으면서 스스로 아이들이 자신에게 필요한 부분을 학습하는 과정입니다. 저희 교품아에서는 몰입훈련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때문에 집중력이 많이 저하되어 있지요. 아이들에게 집중해 라는 말을 하기 이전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차분히 앉아서 교과서나 신문을 읽고 또 관용어나 속담, 사자성어들을 통해서 자신의 생활과 자신의 경험을 논리적 글쓰기로 표현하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품아만 있는 특별한 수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리더십을 살리는 감정 크랙 글쓰기라는 코칭 수업입니다. 요즘 아이들에게 어떤 것을 좋아하니? 아니면 어떤 점이 불편하니? 너의 마음은 어떠니? 라는 질문을 했을 때 몰라요. 그냥요. 왜요? 라는 답변 많이 들으시지요? 우리 아이들에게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 자신이 갖고 있는 것들을 감정으로, 생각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말과 글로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수업입니다. 이번에 학원 오픈하면서 아이들에게 어떤 선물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며 특별한 이벤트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주 화요일 리더십을 살리는 감정 크랙 글쓰기 코칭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무료 체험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어머님들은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움의 기쁨, 또 교실 안에서 학교에서 리더가 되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저희 교품아와 함께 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